이번 드래곤로드 폭은 A 트럭 뒤에 이렇게 숨어있는 스나나 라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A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스나나 라플이 보고 있으면 뚫기가 어려우시잖아요. 이 적을 죽이는 폭입니다. 던지는 위치는 어차피 로비로 오셔야 되잖아요. 로비로 오셔서 이렇게 창호지 앞으로 해서 A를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적이 되게 조그맣게 보이죠? 죽이기가 라플들로는 어려운데 스나도 상대편이 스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죽이기 어려운 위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요 자리로 옵니다. 요 끝에 있는 요 창호지 옆에 있는 요 자리로 와서 여기 보시면 요 에임 보이시죠? 요 창호지 틀에 보면 요 에임 두는 요 위치가 있습니다. 이건 랭크전에도 있고 똑같은 위치고, 여기에서 A를 누릅니다. 옆으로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면이 딱 보이는 위치가 되면은 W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겠죠? W니까 A를 같이 눌러져 있으니까 여기 와서 W를 추가를 하면 앞으로 갑니다. 이때 던지게 되는 건데, 방법은 여기에서 A를 누르고 볼 때 W 누르면서 앞으로 이렇게 던지면 됩니다.
Unbelievable.
그러면 저 트럭 뒤에 있는 적이 다 죽게 됩니다. 위치 맞추시고 A 누르다가 보이면 W 누르면서 앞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던지면 됩니다.
Fantastic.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점프하는 건 제가 그냥 마지막에 총을 피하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시선 끌려고 이제 하는 거고, 뭐 죽을 확률이 커요. 처음에 이 폭을 던지시는 분은. 근데 우리 편이 같이 우르르 나간다고 생각하면은 나 죽고 그냥 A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던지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던지고 요 간판 뒤에 숨으시면 안 죽습니다.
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세요.
이 간판 무적 간판입니다. 안 죽으니까 잘 피해서 숨으세요. 이쪽으로 맞추시고 던집니다. A 누르고 W 누르고 던지고 숨습니다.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저 뒤에 있는 적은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위치 보셨지만 저기 제일 오른편에 있는 이 녀석은 약간 벗어나서 데미지가 안 죽을 수 있는데, 나머지 있는 요 왼편 뒤에 있는 녀석이랑 요 뒤쪽으로 빠져있는 녀석들은 다 죽습니다. 그래서 에임 맞추시고 A 누르시고 하다가 정면 보이면 누르시고 숨으시면 됩니다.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점프 안 하셔도 돼요. 버릇이 돼가지고 점프를 하게 되네요. 와서 A 누르고 정면 볼 때 W 누르고 숨습니다.
수류탄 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세요.
Multi-kill.
죽고 나서 내가 라플이면은 뭐 여기에 보시면 반지하, 어차피 우리 편이 다 돌아왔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편이랑 교전하고 있는 반지하 죽이고, 그리고 뭐 이쪽에 흰 기둥에 있으면 흰 기둥 가는 우리 편이 있을 테니까 흰 기둥 우리 편이 죽으면 그걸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던지는 방법 어렵지 않으니까 던지시면 되고, 여기 아래도 던질 수 있는데 똑같이 날아갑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던지시면 똑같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던지셔도 돼요. 여기 있는 위에 에임을 두셔도 되고 아래에다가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나가면서 A 누르고 W 누르면서 이렇게 던지시면 저는 죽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래보다는 위가 더 죽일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저는 위를 선호합니다. 이렇게 던지시고 죽이면 됩니다.